오늘 배운 1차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를 정리해 볼게요. 1차 함수 그래프의 성질 첫 번째입니다. A 값이 0보다 크면, 양수이면 항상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기억해 주시고요. 음수일 때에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의 모양을 띈다. 이건 항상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래프의 모양을 이 기울기만 보고선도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1차 함수 그래프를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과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을 구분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오른쪽 위로 향한다는 건 A값이 0보다 크고요. 아래로 향하는 건 A값이 0보다 작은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A는 기울기가 해당이 되는데 우리 1차 함수의 식은 y는 ax 플러스 b, 여기서 a는 여기를 의미하죠. 자, 그래서 x 앞에 있는 계수를 보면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지 아래로 향하는지 우리 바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x 앞에는 1이 숨어 있죠. 그래서 양수이기 때문에 오른쪽 위로 향하고요. 3분의 4도 양수입니다. 마이너스 5분의 2는 음수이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로, 여기는 x 앞에 마이너스 3이죠. 여기 앞에 무조건 있는 수를 보는 게 아니라 x 앞에 있는 계수를 보는 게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이므로 4번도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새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것이다. 기울기가 음수인 것을 찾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음수인 것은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의 형태를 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을 띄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보이네요. 그래서 답은 뭐다? 2번과 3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셨으면 맞게 풀어주신 것입니다. 의사소통도 한번 볼게요. 자, 이걸로 응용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요. A, B 부호에 따라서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얘기 보래요. 자, 첫 번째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보겠습니다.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자, B도 양수, 오른쪽 위로 향하면서 B가 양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B는 우리 Y 절편을 의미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양수에 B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그러면 몇 사분면을 지난다? 제 1, 2, 3, 4분면을 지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a 값이 0보다 크면서 b가 0보다 작을 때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a 값은 위로 올라 향하지만 지금 b가 아래에 있겠죠. B 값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4분면은 어떻게 지난다? 제 1, 3, 4, 4분면을 지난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 a 값이 0보다 작으면서 b가 0보다 큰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로 내려오는 직선인데 b가 0보다 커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B는 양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역시 제 1, 2, 4, 4분면을 지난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고요. 4번 A가 음수, B도 음수예요. 그럴 때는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데 Y절편이 밑에 있어요. 그래서 제 2, 3, 4, 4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의사소통도 여러분들 꼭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볼게요. 자, 1차 함수 그래프의 성질 두 번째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에 대해서 배웠죠. 자, y는 2x 플러스 3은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릴 때 y는 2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그대로 얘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라면 위로 위로 그대로 올려주셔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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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3만큼 올리면 그래프가 일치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약간 기울기가 처음부터 그랬는데요. 그래서 일치하게 됩니다. 2x-3 얘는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그대로 아래로 내려준 거예요. 그래서 자를 갖고 그대로 아려서 그릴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y는 2x, x의 계수인 기울기가 일치하죠. 그래서 기울기가 같은 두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서로 평행하거나 혹은 y절편까지 같다면 일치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같으면요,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자, 2번 서로 평행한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는요, 서로 평행하다면 어떤 거예요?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그대로 움직인 거기 때문에 기울기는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번 문제. 다음 1차 함수에서 그 그래프가 서로 평행한 것끼리 짝지으래요. 그렇다는 건 뭐다? 기울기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1번 3, 3이랑 똑같은 거 어디나요? 아, 3번이네요. 1번과 3번이 서로 똑같다. 마이너스 3이네요. 마이너스 3인 거 여기 있네요. 그래서 2번과 6번이 서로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4번 마이너스 2, 여기도 마이너스 2. 그래서 4번과 5번을 짝지어주면 서로 기울기가 같은 평행한 그래프입니다. 4번 y는 ax 빼기 3과 y는 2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일치한대요. 일치한다는 거는 어때요? 자, 기울기도 같고요. y절편도 똑같겠죠. 서로 똑같이 그려진다는 뜻이에요. 똑같이 그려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요. 아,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겠네요. 자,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자, 마이너스 3이에요. y절편이 여기 마이너스 3을 지나게 요렇게 그려주셔야겠네요. 기울기는 2니까 오른쪽 위로 향하면서. 자, 그래서 서로 일치하니까 기울기는 기울기끼리, y절편은 y절편끼리 같겠네요. A는 2, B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프가 나타내는 1차 함수식 구하기 보겠습니다. 문제 갈게요. 자, 그래프가 나타내는 1차 함수식을 구하시오. 1차 함수식의 형태는 어땠어요? y는 ax 플러스 b꼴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a는 누구를 의미한다? 기울기를 의미했고요. b는 y절편을 우리가 의미한다고 배웠었죠. 지금 얘는 대놓고 다 알려주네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y는 2분의 1x 빼기 3. 얘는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 6번 오른쪽 그림의 1, 2, 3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는 주어지지 않았지만 우리 기울기는 어떻게 구했나요? X의 값의 증가량분의 y 값의 증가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점을 찍어서 여러분들이 x의 값의 증가량분의 y 값의 증가량을 구별해 주시면 돼요. 점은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구하기 쉽게 정수인으로 이루어진 애들로 구하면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4,2, 여기는 마이너스 2,0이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4,2가 있어요. 마이너스 2,0이 있어요. X의 값의 증가량 플러스 2예요. Y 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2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고요.
자, 기준점을 정해서 얘가 기준이야. 얘에서 얘를 서로 빼서 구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 빼기 빼기 4, 0 빼기 2 이렇게 해서 하면 아래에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되겠죠? 2분의 마이너스 2다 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하기 편한 방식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고요. y절편은 여기가 y절편이죠. Y축과 만나는 점 마이너스 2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식 2번 그래프는 여기네요. 그러면 역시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점도 있고요. 저기 여기 구하기 위해서 점 여기도 찍어 볼게요. 선생님이 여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네요. 그래서 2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지나고요. 0, 3을 지나요. 그럼 x의 값의 증가량 플러스 3, y 값의 증가량 플러스 6. 아, 기울기가 뭐다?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그래서 y는 2x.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y절편이 오는데 바로 보았죠. 그래서 플러스 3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그래프 보겠습니다. 자, y절편이 1이네요. 그럼 얘는 y는 ax 플러스 1일 거야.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죠. 기울기 구하려고 점을 찍어 볼게요. 여기가 지금 딱 정수인 것 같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네요. 0, 1. X의 값의 증가량 플러스 3, y 값의 증가량 플러스 5. 아, 그럼 y는 3분의 5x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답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6번까지 했고요. 이제 밑에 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장 볼게요. 자, 다음 그래프가 나타내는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래요. 기울기 줬고요. 점을 줬어요. 자, 그럼 기울기를 이용해서 1차 함수 식은 원래 어떻게 생겼어요? y는 ax 플러스 b고요. a가 기울기 자리, b가 y절편 자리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기울기를 줬으니까 우리 이 식을 반 정도는 완성할 수 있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b야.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점을 지난데 그러면 대입했을 때 성립을 가능하겠죠. 대입을 해줄게요. 3은 마이너스 2 플러스 b야. 고로 b는 누구다? 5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 답은 뭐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렇게 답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2번 1차 함수 얘랑 그래프가 서로 평행하대요. 평행하다 어떻게 했어요? 기울기가 같다. 따라서 이거는 기울기가 3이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y는 3x 플러스 b라는 식일 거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똑같은 표현이에요. 기울기가 뭐다? 마이너스 2다 알려주는 거나 기울기가 얘랑 평행하다. 둘 중에 서로 다른 방식으로 알려주고 있지만 같은 유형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떻게 제시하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얘를 지난데요. 대입을 해주십시다. 1은 마이너스 3 플러스 b예요. 고로 b는 누구다? 4다. 따라서 이 식은 y는 3x 플러스 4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로 다른 두 점을 봤을 때 1차함수식 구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안다면 우리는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먼저 기울기 x의 값의 증가량, 이번에는 x의 값의 증가량 플러스 1, y 값의 증가량 오히려 줄었어요. 마이너스 3. 그러면 1분의 빼기 3, 아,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x 플러스 b를 한 다음에 둘 중에 한 점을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1,6을 대입해 볼게요. 6은 마이너스 3 플러스 b다. 고로 b는 누구다? 9다. 아, 그래서 이 첫 번째 식은 어떻게 된다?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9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도 해볼게요. 자, 두 점을 지나는 그래프래요. 이번에는 얘를 기준으로 뒤에서 앞에 걸 빼볼게요. 1 빼기 빼기 1, 5 빼기 빼기 3을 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기준을 바뀌면 안 돼요. 얘는 플러스 플러스 돼서 2고요. 플러스 플러스 돼서 8이네요. 기울기는 뭐다? 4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y는 4x 플러스 b가 됩니다. 그 다음 둘 중에 하나의 점 대입하면 되겠죠. 선생님 양수를 대입할게요. 5는 4 플러스 b래요. b는 누구다? 1이다. 아, 고로 두 번째 식 y는 4x 플러스 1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 9번입니다. 다음 그래프가 나타내는 1차함수식을 구하래요. x절편, y절편을 줬어요. 자, x절편은 누가 0이다? y가 0이다. y절편은 누가 0이다? x가 0이다. 두 점을 주어준 것과 같습니다. 그치만 y는 ax 플러스 b에서 b는 바로 y절편 갖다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바로 y절편을 갖다 써줄게요. 얘는 바로 누구다? 5다.
그 다음에 하나의 식 얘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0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5야. 아, 그럼 2a가 5네요. 고로 a는 누구다? 2분의 5다. 이런 식이 나옵니다. 자, 고로 첫 번째 식의 문제의 답은 y는 2분의 5x 플러스 5가 됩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 x절편과 y절편 줬어요. 그러면 3,0이고요. 얘는 0, 마이너스 6이에요. 이 식은 y는 ax 빼기 6이었을 거야. y절편 갖다 써주시니까요. 그 다음 대입을 해서 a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은 3a 빼기 6이에요. 3a는 6이다. a는 2다. 이렇게 되네요. 고로 두 번째 식의 답은 뭐다? y는 2x 마이너스 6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문제 풀어보셨는데 맞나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